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연입니다.
민성입니다.
아빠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달고나를 만들어서 먹어볼 거예요. 그러면 아빠부터 만들어 봐요.
아빠가 시범을 보여주겠어.
네.
자, 일단 불부터 붙이자.
아, 아빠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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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오, 아빠 손 뒤인 줄 알았네.
어, 금방 이렇게 하면 안 돼. 설탕은 한 세 스푼 정도 넣으면 돼.
와, 불이 너무 세다.
음, 맛.
이 작은 스푼으로 세 스푼이니까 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네. 어, 젓가락.
여기 있-
젓가락 좀 세팅해 주세요. 쪼개가지고.
너
네.
아빠는 달구고 있을게.
여기요.
와, 오빠
많이
젓가락
빠르네.
세팅해놔야겠네.
자, 이렇게 저어줘야 돼요.
네.
아니면 타요.
음.
그것만 하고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 그거?
됐다.
응, 우리가 딱 세 명이잖아.
자, 벌써 녹고 있습니다.
와우.
What?
저기 색깔, 뒷부분 이 색깔이 변하기 시작해요.
오, 다 녹아갑니다, 벌써.
음.
불이 세니까 진짜 빨리 녹는데.
이거 말고 딴 불이면 엄청 빠르겠다.
아, 저기 만지면 진짜 뜨겁겠다.
오, 다 넘어갔다.
어, 설탕이 조금씩 녹고 있어요. 색깔도 변하네요.
무슨 색이야?
어, 주황색이요, 주황색.
오렌지색.
오렌지 주스 같아요.
주황색? 그래요?
네.
오렌지 주스 지금은
오, 이제 많이 녹았다.
와우, 대박.
자, 다, 되, 다 됐습니다.
어, 달고나 냄새도 나기 시작하네요.
자, 여기 다 되면 소다를 조금만 딱 넣어줘서 섞으면 됩니다.
소다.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요?
더 이상 하면은 설탕이 타버리니까. 자, 이렇게 열심히 저어주면은
색깔이 잘 나왔다.
색깔이 황토색일까 잘 모르겠네.
조금씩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무슨 색이야? 이번에.
황토색 같은데.
황토색.
황토색이에요.
자, 이번에 완성이 되었을까?
저기 밀가루를 묻혀놨어요. 잘 안, 달라 안 붙게.
안
안 달라붙게.
안 달라붙게.
달라붙으라고.
헤헤헤.
말하기가 좀 어렵네.
자, 이제 아빠가 한번 부어볼게.
응, 어렵네.
네.
과연?
오,
오. 우와, 아빠 딱 동그랗게 해봐요. 아, 나.
그건 어려워.
무슨 소리야?
아빠가 불을 껐어요.
붉은 소리.
자,
좀 많이 없는 것 같다.
뭐, oh my
Oh my god.
어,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god.
자.
아이.
자, 어떤 모양, 어떤 모양, 어떤 모양 할까?
별.
하트, 하트 할까, 하트?
아, 내가 하트 할 거야. 아, 아빠 해요. 나는, 난 열쇠 꾸며놔.
아빠 별 하트 할래, 그럼? 아빠 두 가지 할래?
어, 아빠는 두, 아빠는 두 가지 하면 돼.
다 못할 것 같은데.
누르게는 안 할래? 그냥 이렇게만 해갖고 모양만 낼래?
어, 그렇게 해도 되나요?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버, 이거.
조금 기다려보자.
해가지고
어, 콩콩.
콕 한 번만 눌러주고.
다시.
빼고.
음, 그리고,
음, 맛있겠다.
그리고,
아빠 나중에 다 만들면 맛보자요.
어우,
오, 오.
안 뜨거워요?
어우, 어우, 아, 뜨거워.
어.
아, 뜨거워.
여러분.
여러분, 손 뜨거운 거니까.
여러분, 이건, 이거는 뜨거우니까 식힌
그냥,
조심하세요.
후에 맛보세요.
뜨거워.
그러니까요.
조심하세요, 뚜이.
굳은 줄 알았어.
벌써? 엥?
아, 옛날에는 이렇게 빨리 굳었는데 집에서 하니까 안 굳는 거야.
달고나 빨리 안 녹나봐요.
옛날에는 겨울에 학교 앞에서 하니까 바로 굳는 거야.
아빠 손 아파요. 어디?
부으면 바로 굳거든.
아빠 어디 손 였어?
아빠가 헷갈렸군요.
이제 이거 모양 틀을 빼야 될 것 같은데.
젓가락.
아, 와.
아닌가? 아직이에요?
냉동실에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laughs> 냉동실에 넣었다 올까요?
아니요?
안 굳어요.
그럼 아빠 먹을 때 이빨이 부셔져요.
조금,
지금, 오, 진짜 집에서 함, 아, 진짜 집이 따뜻하니까 굳지를 않네요, 이렇게.
아, 이거 늘.
원래 뽑기는 겨울에 하거든.
이 달고나를 만들 때에는
연탄불에.
어, 이상한 게 묻었다.
창문을 열어놓고 하는 게 좋을 거예요.
음,
뭐야, 뭐야?
아빠가 맛을 보네요.
어,
딱딱하나요?
이거 뭐예요?
어, 거미줄이 됐네.
맛있어.
황금 색깔 보, 아, 나도 한번 먹고 싶은데.
뭐예요?
음, 아직도 안 굳었어요.
아우, 너무하네, 이거 달고나.
너무하네요, 이 달고나들이.
아직도 안 굳었어. 만지면 엄청 뜨거울 것 같아.
아까 뭐 만졌잖아. <laughs> 손 잘린다.
어, 어, 오, 이-
오,
어.
이- 이- 약간 찐득한 정도?
음.
손엔 안 묻는 정도.
아까 손에 묻어.
아, 그거는 생크림처럼 묻어버려.
이제 일단 이거, 아, 지금 빼면 안 될 것 같아. 빼면은, 어, 뜨거.
아니, 빼면 안 될 게 아니라, 안 빼질 것 같은데.
빼면은,
안 빼진다. 아, 다.
안 돼, 아빠 실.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이렇지? 빨리 안 굳어서 그런 거구나.
안 돼.
아, 이, 달고나를 만들 수는 있겠는데, 이렇게 틀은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하기가 어렵다.
아, 선풍기를 딱 틀어줘. 이거 한 번 더 눌려봐요.
뽑기는 안 되겠다.
한 번, 한 번 더 눌려보세요.
눌린다고 되는 게 아니지. 에샤.
될 것 같은데? 아니네. 더 이상해진 것 같아.
안 되네. 와,
그냥 달고나랑 먹자.
어,
실패. 뭐 찍는 건 안 되네요.
난리 났네요, 여기.
어렵군.
이거는 무슨 맛일까요?
자,
음.
떼고.
끌개로 떼고, 떼고, 떼고.
이제 내 차례 할래.
소연이도 만들어 볼래?
와.
네.
오케이. 그럼 준비되는 대로 만들어 보자, 소연이도.
아빠 좀 치워주세요.
음.
일단 저걸 맛을 봅시다.
이거 먹고 싶다. 아, 내가 한번 먹어볼래. 아빠. 아, 나도, 나도 아빠랑 나눠 먹고 싶어요.
아, 뜨거.
음, 주세요, 나.
자, 먹어봐.
이거 무슨 맛일까요? 제가 맛을 평가해 볼게요.
네.
진짜 맛있다.
어때? 무슨 맛이야?
최고의 맛이다.
음.
설탕 맛.
따뜻하다.
이거 맛있고 따뜻하긴 하는데 아쉽게도 실패를 했어요, 모양.
살짝, 살짝 쓴데?
모양이.
살짝 쓰다.
그럼 맛만 있으면 되죠.
그죠?
살짝 쓴 것 같은데요?
음.
와, 이 찍는 건 안 되겠다.
이렇게 벌어져 버리네.
아, 어떡해. 하트가.
모양이, 모양 틀이 망가졌어.
나는 열쇠 구명으로 해볼게요.
모양들은 필요 없고 여러분들은 달고나 세트 사지 말고 국자만 사세요. 국자만 필요합니다. <laughs>
저는 이 열쇠 구명으로 한번 해볼까요?
집에서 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
할 건 밖에서 해야 돼요.
진짜 빨리 굳어야 되는데 집에서는 안 된다. 캠핑 다음에 가가지고 한번 해볼까?
예?
오케이.
캠핑 가서?
좀 이따 소연이 한번 해봐 할게.
아.
아빠는 여기까지.
나 이제 제 차례예요. 저는 하다가 잘 모르면 아빠가 도와줄 거예요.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오, 무섭다, 뭔가. 어, 어, 어.
어. 무서워. 먹었어.
어떡해.
어, 이리 불이 안 붙지?
딱 정확히 해야 돼요. 어, 붙었다, 붙었다.
됐다, 붙었다, 붙었다.
너무 약한 것 같은데요?
아니야, 아니야.
자, 설탕 세, 넣어.
설탕을 넣으세요.
아빠가 넣어줄까?
나는 이렇게 두 손으로 잡, 잡을게요. 한 번.
소연이는 가득 넣으니까 두 스푼만 하면 돼.
비벼야 돼, 한 손.
자, 젓가락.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비벼야지.
아, 잠시만, 잘 안 보이네, 이게. 키가 작아가지고.
불을 좀 더 안쪽으로.
이렇게?
응.
어, 뭔가, 녹고 있는 건가?
녹고 있다.
어, 녹고 있어요. 뭐, 빨간색 같나?
그 국자가 약간 색깔이 그래서.
아. 어, 지금 달라붙는데, 이거?
이게 조금씩 저어주면 돼, 사서.
살살. 어, 이거, 저, 이거, 아빠 이거 녹으니까 적기가 조금 힘들어지는데?
진짜, 나 어떡하지?
뭉쳐지니까.
저으면 돼. 저으면 알아서 녹아.
야, 요쪽 뒤쪽은 왜, 뒤쪽은 왜 안 비비냐?
아, 뭔가 떨어뜨릴 것 같아. 아, 잘 안 보여가지고.
어!
아, 안 돼.
야, 설탕 쏟
아빠가 조금 도와주십시오.
아빠. 이거 뭔가 불닭볶음면 같아.
어, 안 도와줘도 돼. 소연이 잘하고 있어.
어, 밥풀 같은데, 이거?
저.
오, 색깔이 변하기 시작해요.
오, 빨리 비벼.
저어야 돼. 이제부터 좀 빨리.
빨리 저어주세요.
이렇게요?
네. 빨리, 빨리 녹을 수 있게.
쉽게.
오, 뭔가 라면 피부색.
빨리빨리 줘. 빨리빨리 줘. 좀 더, 좀 더 빨리.
됐다. 됐다.
나 최고 속도가 이거밖에 안 돼.
자, 이제 약간 빼고.
조금 빼주고,
빼, 빼, 빼!
빼주고.
이제, 자, 소다를
소, 소다, 소다.
소다, 조금.
콕 찍어서 한 번 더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너무.
소다를 콕 한번 찍어서 넣어봐. 아, 아, 그 정도면 된 것 같아.
됐, 됐어요?
오, 색깔이 변하기 시작하는데?
색깔 나오고 있어. 그 정도면 된 것 같아.
불은 꺼주십시오.
그리고 또, 풀 해줘요, 아빠. 후 해줘요.
됐어요.
하!
자, 부어봐,
자,
자, 잠시만, 이거.
손이.
다, 다 적은 거 맞나요?
아, 잠시만. 아,
아, 그 대입 엄청 뜨겁다.
자,
시작!
아, 잠시만. 저는 동그라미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시작, 시작.
제가 그거, 원래 이 모양으로 한다 했는데 아빠가 실패한 거 보고 걱정돼서 그냥 저는 부으면서 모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오케이. 자,
별하지 왜 별.
아, 나는 별이 어려우니까 그냥 동그라미로 할게요.
빨리 식기 전에 빨리.
응. 그냥 동그라미야.
동그라미는
네.
이렇게 동그라미야.
붓기만 하면 돼.
아, 모양, 모양 이상해.
안 돼.
자, 젓가락으로 모양 만들어 빨리.
아, 손아, 뭐야.
안 돼.
안 돼.
아, 여기 많이 갔어. 안 돼.
어...
안 돼. 또 실패야, 이거. 다 실패 같은데?
이제 나, 나는 성공할 거야, 꼭.
그래. 어렵다, 이거.
민성이는 동그라미 하지 말았지?
그냥 나 아무 모양이나 할 겁니다.
키가 작으니까 어렵네. 안 보여가지고. 아, 자, 이렇게 최대한 이거 조금 벌어졌지만 동그라미 만들어 봤어요.
동그라미 아니고 약간 네모? 네모 같은 느낌이.
아, 그냥 네모, 네모, 뭐, 둥근, 둥근 모서리 네모를 할까요?
네모 같아. 뭐, 그러게, <laughs> 둥근 모서리 네모?
둥근 모서리 네모가 뭐지?
동그라미를 닮은 네모. 이상한데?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식기만을 조금 기다리자.
아, 이거 먹고 싶,
이거 먹어봐. 엄청 뜨거울 거야. 엄청 뜨거울 거야.
음. 어, 조심해요.
해봐, 해봐.
시켜볼까? 이거 묻, 묻는지 안 묻는지 확인해야지.
묻잖아, 당연히.
자, 먹어보세요.
어, 더 굳어야 될 것 같아. 아, 뜨 아, 진짜 뜨거. 좀 식혀야겠다.
일단 소연이는 동그라미를
음.
실패했어.
완성을, 완성을 했고, 나중에
일단 맛있네, 이거.
남은 사람.
식으면 이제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자.
글쓸게요. 네, 모아놓았다가.
이제 민성이를 모셔볼까요? 민성이에게도 한번 도전!
자, 이제 소연이가 끝나서 이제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 붙여주세요.
오케이.
또 안 돼, 것처럼 안 되는
어, 아빠 검, 어, 됐다.
어, 좀 약하지.
자, 설탕 넣어주세요.
세진다 좀 있으면.
아, 오빠 거도 두 스푼 할 건가요?
오빠의 거는 가득이 아니기 때문에.
오빠는 무슨 모양으로 만들 거야?
오빠는 지금 생각 중인 게 있을걸?
네, 나중에 한번 보자.
응?
아씨, 어떻게 하지?
빨리빨리 치워줘, 저.
아, 지금 빨리 저거 필요 없어.
아, 맞다. 나중에 그 색깔 변화가 시작되면 빨리 줘. 음, 아직도 변화가 없군.
민성이 어떤 느낌이야?
어, 재밌어요.
부들부들.
설탕을 섞고 있는데 느낌이 어떤 것 같아?
그냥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
네.
아니, 색깔 변한 거면 빨리빨리 저어야 돼. 나처럼 아까.
아, 아, 잡기가 힘들어. 나 지금 손 떨어질 것 같아.
나도 아까 그래.
아, 아빠, 손 떨릴 것 같아.
난 여기에 받쳤어, 여기. 너 조금, 조금
안 떨어져.
떨려요.
밑으로 내려봐. 그러면 빨리 될걸. 어, 지금 색깔이, 아니, 아, 색깔이래. 조금 녹고 있는데요?
점점 녹고 있어.
맞아, 맞아.
잘하고 있다.
응.
지금 잘하고 있는 거야.
아빠가 빨리 저어야 돼. 빨리 저으라고 외쳐주세요. <laughs> 저어야 할 것 같아. 빨리 해야 할 것 같은데, 뭔가. 빨리 해. 봐.
조금 속도를 좀 올려.
오빠 진짜 빠르다. 어, 이거 뭔가 망고 주스 같네.
속도 조금 올려, 더 올려.
오빠 걸.
더 줘, 더, 더 줘.
아, 이거 힘든데.
이제 투명해져 가고 있어.
아, 조금만 더.
좀만 더, 조금만 더.
아빠가 빼라 할 때 빼고 쏟아 넣어야겠네.
지금 민성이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뭐 흔들죠.
오, 됐어, 됐어. 이제 빼고, 쏟아, 쏟아.
자, 빼고, 쏟아, 쏟아, 쏟아.
뭐 이거 기름 같다.
조금, 좀 더 넣어야 돼, 민성아.
에이. 아, 그, 그, 그 정도, 그 정도 됐어.
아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그 정도 맞아.
자, 됐다.
저, 저, 저.
저어주세요.
불 꺼주세요.
아직, 아직. 어, 된 것 같다.
아빠 너무 세.
빨리 더 줘, 더 줘, 더 줘.
아, 더 저어야 돼.
빨리 많이 줘.
많이 저.
색깔이 완전 똑같이 될 정도?
응, 응.
그 정도는 될 것 같아.
골고루 잘 섞어줘. 가운데 하고.
오빠는
어, 잘한다. 지금, 이거 민성이, 민성이 성공이다.
민성이 잘하는데.
민성이 모양 생각하고 있는 걸로 네가 부어.
어, 색깔이 완전. 응.
이제, 이제 지금 부으면 돼.
모양 세모?
모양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부어봅시다.
나랑 똑같이는 안 된다.
어, 어,
오빠는 하트 해줘.
어.
어,
아니, 아니네. 뭐 할 거야? 길쭉한 동그라미인가? 동그라미 아니야?
어.
내 거 따라 했나?
오, 민성이 완전 잘했어.
와, 나보다는 정확한.
어, 진짜 색깔, 진짜 달고나다.
응.
와, 오빠가 제일 잘했네.
달고나. 완전히 딱 달고나.
응.
완전 딱 동그라미 같아요.
그러니까.
저 이거 어디 놔둘까요?
아, 툴- 툴린 모양.
자,
아빠한테 주면 돼. 예, 아빠는 올려.
아, 모양, 모양. 아, 아니다.
민성이 모양은?
모양, 모양.
모양 못 되는데요.
자, 이거, 이걸로 빨리 해봐. 뭐야, 나무젓가락 나온 거.
아, 여기 있다.
아, 이건 아, 고집이.
빨리 식으라고 후후해. 후.
사과, 사과 모양 하면 좋겠다.
아, 하지마.
그런, 아니, 툴린 모양.
아니, 아니야.
오빠 생각하는.
아, 지금 손대면 안 되겠는데.
응.
더 이상해지겠다, 손대면.
응.
이렇게 끝, 끝부분 이렇게 해봐, 나처럼.
어, 근데 모양이 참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응.
아까 이 머리카락 같은 거 맛봤는데 뭔가 입안에서 달고나가 녹는 느낌이
이렇게 해야 돼.
응.
나던데요.
잘했어.
자요.
오빠가 제일 잘했어.
아빠, 아빠.
자, 빨리 식으라고
내려줄게요.
후 해주라.
아, 후하지 마. 이 모양 이상해질 수도 있어.
살살. 살살.
후, 후.
후, 후.
아빠 먹고 있냐? 나도 같이 먹고. 난 옆에서 구할게.
아주 잘 된 것 같은데.
내 거만 성공이 아니겠지?
민성이 성공이야.
아우, 난 너무.
아, 왜 이래 안, 안, 안 식지?
아, 세모 모양 되고 있어.
자, 성원이 걸 공개하겠습니다.
아까 소연이 거는 떼다가 망, 망했어.
떼다가 아빠가. 그래서 이렇게 뭉치면서 세모 모양이 되고 있어요.
어떻게 어떻게 보여줘.
이렇게.
어우, 색깔이, <laughs> 색깔이.
아, 이거 탄, 탄색 같고, 동그라미에서 세모가 됐어요.
어, 음, 음, 이상한 모양이 됐어.
그래, 맛은 좋으면 되지.
저는 성공입니다.
자기 거 자기가 먹기.
민성이는 되게 잘 된 것 같아.
아, 안 식, 빨리 안 식네요.
이거를 차이 보세요, 색깔도.
자, 한번 살짝 만져봐.
와우, 대박. 이거는 완전 똥 같아, 똥.
안 됩니다.
만져봐.
안 돼, 만지면 안, 아, 싫어.
젓가락으로 하면 이쑤시개.
아, 아이.
어, 아직. 응. 어, 빨리.
진짜 빨리 안 익었네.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괜찮아.
아이씨.
그거 맛있는 거야.
좋아. 아, 아빠가 창문 밖으로 해가지고 바로
어, 어, 뜯었다, 여기.
아, 안, 괜찮습니다.
냉각시켜서 주겠어.
괜찮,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따라오세요.
자, 식혔습니다.
자, 이제 저는 이걸로 이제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네.
아, 성공.
한번, 한번 도전을 해봅시다.
아.
콕 찍어주세요.
어, 제발, 제발.
아, 아, 잠깐만. 아, 안 돼.
놔둬, 놔둬, 오빠.
오, 됐다, 됐다, 됐다.
어, 눌려.
한 번만 콕 눌러줘. 됐다.
더, 조, 와, 조금만 더.
어, 안 돼, 안 돼, 오빠야.
아니야. 너무,
안 돼. 꼭 눌리면, 오빠 빨리 떼야지.
떼.
응.
자, 이제 빼주세요. 오, 성공, 성공, 성공.
어, 모양. 와, 대박. 모양 진짜 잘 나왔네요.
아이고, 아파라, 손.
그렇게 세일이 안 해도 되는데.
됐다.
굳었구나.
이것도 맛이 궁금하네요.
자, 이제 빼봐.
모양만 나오고 뗄 순 없겠습니다.
자, 자, 이제 이제 그 진짜 이게 옛날 그 뽑기가 되는 거야.
오, 아직, 아직.
그 이쑤시개로 모양을 한번 해볼까?
자, 뽑기는
자, 이쑤시개를 이용하여, 자,
불시개입니다. 한번,
뜯어내요.
로켓을 한번 우리가 한번, 민성아.
아, 나도 재밌겠다. 나도 한번.
제가 해볼게요.
응, 민성이가 한번 해봐.
이렇게 콕콕 찍어가지고 한번
나도 한번 해보면 안 돼, 오빠?
자, 도전.
안 멍칠게.
아니야, 이건 오빠 거니까 오빠가 하자.
아, 재밌겠다. 아빠, 내 거 왜 둥글게 뭉쳤어요? 먹어봐도 되나?
아, 잠만요.
그렇게 해서 한 땀 한 땀 해야 돼.
더
아, 꽂고 싶다, 아빠, 이거.
안 되겠습니다.
침을 조금 발라서
아, 난 이거.
자.
녹여야 되는데.
아이.
그렇게 하면 부서지잖아, 민성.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콕콕 찍어.
침을 발라서 콕콕 찍어야 돼.
이렇게.
응. 그러면 녹으면서 네 침,
침 바르는 중. 소, 민성이 침 바르는 중.
이게 잘 안 꼽히네. 꽂고 싶은데 세상처럼.
줘봐, 줘봐, 줘봐.
안 돼.
내가 해줄게.
나도 침 묻혀서 했는데 안 되네. 이거 너무 오래 굳었나 봐.
아, oh my god.
아, 아, 눌려봐, 아빠, 이렇게.
자, 원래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뗀다, 얘가 원래.
응.
이렇게 떼가지고 뽑기를 하는 거야.
내 거. 이렇게 푹 눌려봐.
어.
네가 민성이가 한번 떼봐.
팍.
안 빼보면 안 될까요?
이렇게 탁 모양 맞춰가고 최대한 이렇게 잡고 탁탁 떼가지고 해봐.
아, 그러다가, 그러다가
부셔지는 거.
아,
부셔질 것 같은데.
그게 실패야, 원래.
아, 이거 안 꼽히네.
오, 민성이 거 완성했어.
실패.
아, 안, 안 하면 안 될까요? 이러고 그냥 먹고 싶습니다.
이걸로 팍 해봐. 아빠 이걸로 팍, 팍, 팍.
아, 아빠가 이렇게 한번 해.
응.
오!
오!
오, 아빠 잘한다. 어, 이거 나 먹어야지.
어,
오!
오!
이게, 이게 민성 한 번 하면 더, 한 판 더 해주게 해준단 말이야, 이걸.
거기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여기 난이- 난이도가 좀 있는데.
우와, 오빠 거 맛도 좋네요. 응.
오,
아, 날개가 끊어졌어.
아!
괜찮아, 맛만.
어!
어! 어! 실패지만 맛있게 먹으면 되잖아.
민성아, 맛이 어때? 민성이 만든 거.
아, 맛있다.
어때?
민성이 만든 게 진짜 제일 맛있다.
음, 이게 제일 맛있네.
이건 탄맛 날 것 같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민성아, 뽑기라는 게.
자, 그럼 다음에는 더, 응?
맛이 어때? 소리 들리나요? 오,
맛있다, 오랜만에.
음,
맛있는 소리.
음, 마지막 내 거.
음.
이제 끝입니다.
그러면은, 어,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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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